기도하겠습니다. 마땅히 할 말을 성령이 곧 그때에 너희에게 가르치시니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 이 시간 말씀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은 십팔 과 그리스도인의 싸움과 무장입니다. 본문 말씀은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에베소서 육 장 십 절에서 십팔 절. 저와 교독하겠습니다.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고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그런즉 서서 진리로, 진리로 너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아멘. 어, 오늘은 십팔 과 그리스도인의 싸움과 무장입니다. 지난 과에서 어, 예수님의 권세에 대해서 말씀 나눴죠. 성령, 성경에는 예수님의 권세에 대해 말씀하고 있고 이 예수님의 권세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에게 주셨고 그 권세에 대한 증명이 성령입니다. 이 성령을 체험하는 방법이 기도인데 이 기도의 조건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약속을 믿음으로 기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올바른 기도, 어, 영적 권세를 사용하는 기도, 죄를 떠남으로 기도하라고 하셨습니다. 오늘은 그리스도인의 싸움과 무장에 대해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구원을 받은 그리스도인으로 그리스도인의 확신 다섯 가지 중에서 승리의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서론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성도를 구원하셨고 승리하는 길을 대비하셨다. 성도가 승리하기 위한 싸움은 무엇이며 어떻게 하는가. 어, 구원받은 우리는 영적인 세계를 이제 알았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 하나님과 같은 영을 갖고 있는 존재라는 거. 또 요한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이 영적인 존재가 하나 또 있는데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단, 마귀, 귀신의 존재입니다. 이, 자, 이 사단은 자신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것을 알고, 어, 끊임없이 우리 인간들을 공격합니다. 사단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만 모르게 하는 것, 즉 복음을 모르게 하는 것. 다른 것은 다 알아도 그리스도 하나 모르게 하는 것이 사단의 목적이죠. 교회는 나가도 돼. 교회는 다녀도 돼. 그러지만, 그렇지만 진정한 복음은 알면 안 돼. 만약에 또 복음을 우리가 알았다. 복음을 알았다면 그 복음은 누리지 못하게 하는 것. 또 복음은 누려도 그 복음을 전하지 못하게 하는 것. 이것이 사단의 목적이, 목적이고 이것을 위해 이제 불신자, 신자 할 것 없이 늘 공격하고 있습니다. 불신자는 영적인 세계조차 모르기 때문에 사단의 밥이죠. 마귀의 자녀로 종노릇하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불신자는 너무 쉽습니다. 이미 자신의 종이기 때문에 건드릴 필요가 없고 공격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러나 신자들은 영적인 세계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누리지 못하도록 늘 공격합니다. 우리는 이 공격에 맞서서 싸울 준비를 해야 하고 공격을 방어하고 우리도 함께 공격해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싸움을 해야 하며 어떻게 싸워야 하는지 알아야겠습니다. 어, 첫 번째, 우리는 싸움을 하려면 싸움의 대상을 알아야겠죠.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다 라고 했습니다. 나를 알고 적을 알면 백 번 싸워서 백 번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가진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입니다. 그리스도를 늘 누리면서 하나님의 자녀인 정체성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 누구입니까? 에베소서 육 장 십일 절에 보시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했습니다. 마귀의 간계. 이 마귀는 늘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하여 간사한 꾀를 쓰고 있습니다. 이 간사한 꾀로 창세기 삼 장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떠나는 죄를 지었죠. 지금도 이 마귀는 쉬지 않고 이 간사한 꾀로 우리를 속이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마귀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거짓을 말한다고 했습니다. 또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보시면 우리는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바로 육신적인 싸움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을 하, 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인 무장을 한 영적 군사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원수가 누구입니까? 나를 힘들게 하고 또 나를 어렵게 만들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이 우리의 원수입니까? 우리의 싸움의 대상이 누구, 무엇입니까? 우리는 우리의 싸움의 대상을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야고보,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것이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과 벗이 되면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과 벗이 되는 것이 얼마나 쉽고 얼마나 즐겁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것보다 티비나 유튜브 같은 영상을 보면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더 쉽습니다. 시간 가는 줄도 모르죠. 요즘은 또 쇼츠라고 해서 짧은 영상들을 쉽게 쉽게 봅니다. 영상이 길고 지루하면 스킵, 스킵해서 이렇게 넘겨버리죠. 사단은 이렇게 우리의 뇌와 마음과 생각을 세상의 것에 빠지게 만들고 이 세상의 문화를 가지고 사람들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문화가 얼마나 무서운 것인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나라와 그 지역의 문화라는 것은 맞다, 틀리다 또는 좋다, 나쁘다의 기준의 잣대를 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각 나라는 그 각 나라의 식문화를 가지고 있죠. 그 식문화 속에는 특이한 음식들도 많습니다. 중국은 두부를 소금에 절인 후에 석회 속에 발효시켜 먹는 치두부가 있고, 또 필리핀은 수정되어서 부화되기 직전에 오리알을 삶아서 먹는 발롯이라는 음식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홍어를 삭혀서 삭힌 홍어를 먹기도 하죠. 이것들이 한 나라의 문화다 보니 그것이 나쁘다 좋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중국 사람들한테 왜 너네들은 그 두부를 그냥 먹지 냄새나게 그렇게 삭혀서 먹냐? 이렇게 말할 수가 없죠. 또 우린, 우리가 보기에는 좀 그 꺼려지는 그 부화 전에 오리알을 삶아 먹는 그 필리핀 사람들에게 너네 왜 그렇게 먹냐라고 말하진 않습니다. 바로 그 나라의 문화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나라의 문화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또 우리나라는 예로부터 유교의 영향을 받아서 그 가문의 조상에게 제자, 제사를 지내는 문화를 가지고 있죠. 이 제사 지내는 것이 문화이다 보니까 제사가 당연하게 받아지고 후대에게 유산으로 물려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한 나라의 문화이기 때문에 그것이 잘못됐다, 나쁘다라는 그 잣대를 댈 수가 없죠. 잘못됐다고 말하는 사람이 오히려 이상한 취급을 받고 또 그 받는 어, 이상한 취급을 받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지내지 않는 우리 기독교인들을 아주 독선적이고 이기적이적, 이기적이라는 사람, 이기적이라고 말하는 불신자들도 있죠.
또 우리나라는 동성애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부터 방송에서 연예인이 자기는 동성애자다 이야기하고 또 성을 바꾼 트랜스젠더 연예인들이 나와서 활발하게 활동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지금은 차별금지법이라는 법을 나라에서 논의하고 또 이런 동성 간의 그 성문화들이 우리나라에서도 심심치 않게 이제 나오고 있, 나오고 있는 문화가 되어서 이제 자리 잡으러 가, 가고 있는 이 순간 더 이상 우리는 동성애를 죄를, 동성애를 죄다, 나쁘다라고 말할 수 있는 기준의 잣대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이 잘못됐다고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그 시대의 흐름을 따라가지 못하는 사람이 되고 시대에 뒤떨어진 수준 낮은 사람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단은 하나님을 떠나 자신들이 만든 그 문화로 지역과 민족과 세계를 장악하고 사람들을 그 속에서 세상과 벗대어서 살아가게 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칠 절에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육체의 소욕 따라 육체의 원하는 것 따라가게 살게 하죠. 또 사단은 창세기 육 장, 아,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삶을 살도록 완전히 함정을 파놓고 사도행전 십삼 장, 십육 장, 십구 장의 문화로, 문화를 만들어 그 틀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만들고 불신자 상태 여섯 가지의 올무로 완전히 꽁꽁 묶어서 그 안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합니다. 여러분 벼, 벼룩, 벼룩의 이야기를 아십니까? 벼룩은 최대 삼십 센티미터까지 뛸 수 있습니다. 이 벼룩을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통에 넣으면 충분히 뛰어서 나올 수 있겠죠. 그런데 이 벼룩을 십 센티미터, 그 십 센티미터 정도의 통에 넣고 뚜껑을 닫아버리면 이 벼룩은 나오려고 뛰다가 뚜껑에 부딪히는 경험을 계속 가-, 반복합니다. 그러다 결국에는 십 센티미터 정도밖에 뛰지 못하게, 못한다고 합니다. 나중에 다시 뚜껑을 열어줘도 십 센티미터 이상 뛰지 못하기 때문에 그 통에서 튀어나오지 못하게 됩니다. 이렇게 사단은 사람들을 마치 벼룩처럼 십 센티미터 통에 가-, 넣어서 가둬놓고 그 안에서 나오지 못하도록 그 안에서 발버둥 치다가 결국은 그 안에서 벗어나지 못하도록 세상의 틀을 만들어서 끌고 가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고 했습니다. 우리의 대적은 이 마귀입니다. 마귀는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몸으로, 우리의 몸으로는 또 우리의 힘으로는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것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길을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를 통해 마귀를 대적할 수 있는 힘을 주셨고 승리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마귀를 이길 수 있는 힘과 권세를 받은 우리는 어떻게 대항해야 합니까? 로, 어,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했, 분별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지 않으면 내 것이 나오고 내가 원하는 대로 육체의 소욕 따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찾지 않으면 사단의 유혹 따라, 세상 따라, 내가 원하는 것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것이 이 사단을 대항하는 방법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성령을 따라 행하라고 했고, 야고보서 사 장 칠 절 하나님께 복종하고 마귀를 대적하라고 했습니다. 마귀는 그리스도 이름 앞에 자기가 백전백패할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우리에게 육체와 소욕, 육체의 소욕과 이 땅의 것들을 가지고 매일 속이는 것입니다. 이것에 속지 않고 이 육신의 소욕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면 우리는 백전백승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마귀의 존재를, 존재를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마귀의 속임에 넘어가지 않고 영적으로 무장하여 영적 싸움을 하면 됩니다. 승리는 이미 보장되어 있기 때문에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대적도 우리를 너무 잘 알고 있죠. 나의 영적 문제가 무엇인지, 내가 무엇 때문에 자꾸 넘어지는지, 나의 환경과 문제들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싸우기 전과 싸우러 나갈 때에 항상 무장해야 합니다. 어떤 무장을 해야 할까요? 이 그리스도인의 무장을 좀 더 알고, 알기 쉽고 눈에 익히기 쉽게 제가 그림으로 준비해봤는데요. 어, 혜린아, 어, 이것을 이 여기 십팔 가 앞에 이렇게 붙여놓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한 장씩 준비했습니다. 어, 먼저 나를 지킬 수 있는 방어를 해야 되겠죠. 첫 번째가 구원의 투구입니다. 나의 머리를 보호할 수 있는 투구를 써야 합니다.
이 구원의 투구는 나는 구원받았다라는 구원의 확신입니다. 이 구원의 확신이 없으면 우리의 신앙이 흔들리고 이길 힘을 가질 수가 없죠. 나는 그리스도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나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갖고 있으면 어떤 상황과 문제 속에서도 의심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사단도 하나님 자녀인 정체성을 가진 나를 함부로 공격할 수 없죠. 두 번째, 의의 호심경을 붙이라고 했습니다. 호심경은 전쟁에 임하는 장수의 갑옷 가슴 쪽에 호신용으로 붙이던 구리 조각입니다. 가슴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어, 심장이 있죠. 적으로, 나, 적으로부터 날라오는 화살이나 칼로부터 심장을 보호하기 위해 붙이는 귀한 보호장치죠. 나의 삼, 심장을 지키는 것, 즉 나의 마음을 지키는 것이 바로 구원에 대한 감사입니다. 나는 창세기 삼 장 사건 이후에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죠. 그런 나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고통당하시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셔서 모든 죄와 사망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나를 위해 모든 아픔과 고통을 감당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을 때에 구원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늘 나에게 있죠. 이 감사함이 날마다 있을 때에 사단은 우리를 건드리지 못합니다. 세 번째, 진리의 허리띠입니다. 우리의 힘은 어디로부터 나옵니까? 허리에서 나옵니다. 역도 선수가 역도를 들기 전에 허리띠부터 졸라매죠. 몸의 중심이 허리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의 중심을 진리로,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삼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모든 것의 중심이 될 때에 나를 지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 따라가야 합니다. 강단에서 주시는 말씀을 늘 묵상하고 그 말씀 따라가며 그리스도를 늘 누려야겠죠. 네 번째는 평안의 복음의 신발입니다. 우리는 신발을 신고 어디든지 갈 수 있죠. 우리는 그 복음의 신발을 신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러 가야 합니다. 그런데 신발이 불편하면 멀리 가지 못하겠죠. 신발이 내 발에 딱 맞아야 하고 내 발에 맞게 잘 길이 들어야 합니다. 그러니 우리는 이 그리스도의 복음이 내 것이 되도록 늘 누려야 합니다. 구원의 길이 나의 것이 되어야 하고 또 편집이 되어야겠죠. 그리스도를 날마다 고백하고 시인하고 선포하면서 늘 누려야 합니다. 다섯 번째, 믿음의 방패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육 절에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부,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라고 말씀하셨죠. 사단은 지금 우리에게 그냥 화살도 아니고 불화살을 막 쏘아대고 있습니다. 이 불화살이 무엇입니까? 바로 불신앙입니다. 우리는 이 불신앙을 막아내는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이 믿음의 방패로 사단의 모든 공격을 막아낼 수 있습니다. 공격을 막아낼 수 있는 이 믿음은 말씀에 근거한 믿음입니다. 말씀 의지하고 나아갈 때 사단이 쏘는 이 모든 불화살의 공격을 막아낼 수 있죠. 방어를 철저히 준비했다면 공격을 해야겠죠. 싸움에서 이기려면 강, 어, 방어도 잘해야 하지만 강력한 공격을 해야 합니다. 이 강력한 공격의 무기가 바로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원의 길 말씀, 강단 말씀, 또 나의 현장에서 적용할 양육 말씀을 통해서 나의 싸울 무기인 칼을 준비하는 것이죠. 지금 이렇게 우리가 전도 훈련 속에 있는 것도 나의 성령의 검을 준비하고 사단과 싸울 공격, 공격의 무기를 준비하고 있는 과정이죠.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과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예리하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으로 사단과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싸우는 두 번째 무기는 기도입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팔 절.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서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고 했습니다. 성령 안에서 무시를 기도하며 하나님과 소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사단이 만들어 놓은 함정, 틀, 올무에서 지키는 파수꾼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결론으로 이 일곱 가지 무장을 요약하면 첫 번째, 구원의 투구는 구원의 확신. 의의 호, 어, 두 번째, 의의 호심경은 구원의 감격과 감사. 세 번째, 진리의 허리띠는 말씀 중심의 삶. 네 번째, 평안의 복음의 신발은 전도자의 삶. 다섯 번째, 믿음의 방패는 사단의 공격을 막는 믿음. 여섯 번째, 성령의 칼은 사동, 사단의 활동을 결박시키는 말씀의 검. 마지막으로 이십사 시 기도의 비밀로 무장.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전신갑주입니다. 날마다 하나님께서 주신 전신갑주로 무장하여 이 세상과 사단과의 영적 싸움에서 이기는 승리의 영적 군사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흑암을 이길 수 있는 권세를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전신갑주로 날마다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영적 군사로 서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